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11월 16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아침에 주시는 특별한 은혜로 대답해 주시는 기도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말씀 욥기 12장입니다. 그 중에 1, 2, 3절 봉독해 드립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아멘.
오늘 말씀 욥기 12장은 11장에 있었던 욥의 세 번째 친구 소발이 하는 말을 듣고 그에 대해서 욥이 반론을 제기하는 욥의 대답이지요. 욥이 세 친구들을 말을 다 들어보았습니다. 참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이 욥을 너무나도 이해하지 못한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참 사람이 살면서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이고 참 알 수 없는 것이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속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더욱 알 수가 없는 것이지 않겠어요? 사람도 모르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잘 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친구들이 아주 잘 지내다가도 다른 사람들이 전해주는 말 한마디를 듣고 오해하고 원수로 살기도 하고 그렇죠. 직접 그 사람의 그 속내를 알지도 못하고 말 한마디로 이러쿵저러쿵 오해하고 원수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그만큼 사람을 이렇게 깊이 있게 이렇게 관찰하지 않고 알 수 없는 속내에 대해서 신중하게 대하지 않을 때 이런 부작용이 일어나죠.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서 참 하나님과의 관계를 왜곡시키고 잘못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욥이 하는 대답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 혼탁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할 때, 첫째는 이렇게 자기 수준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제한하지 않는 것, 가두지 말아야 하겠죠. 2절에 보시면 너희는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너희는 친구들이죠. 욥의 친구들을 보고 욥이 하는 말, 너희는 참 백성이다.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너희 지혜가 최고구나. 너희만 진짜구나. 반대로 나는 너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구나. 뭐 이런 거겠죠. 욥이 고난을 겪는 가운데 친구들의 말을 들어보니 그들이 아직 깨닫지 못한 것이 있다 하는 것을 눈치를 챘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냐?
너희 지혜만 최고냐? 이렇게 너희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냐? 다른 사람의 지혜는 아무것도 아니냐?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의 일관적인 주장은 죄가 있으니 벌을 받는다 하는 인과 응보의 법칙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과 응보와 그 범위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역사하시고 이렇게 살아계신 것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 인과 관계로 따져서 규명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또 따질 수 없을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친구들은 다 이렇게 한 가지 자기들의 경험 세계, 전통적인 관념의 세계에서 욥을 재단하고 바라보고 비난하지만 욥은 이렇게 알죠. 이제 고난을 통해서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악이 없는데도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최소한 악이 없어도 고통을 당할 수는 있겠구나. 그러나 궁금한 것은 왜 그런지 모른다. 왜 그런지 좀 하나님 알게 해 주십시오. 이게 욥의 기도이지 않아요? 그래서 최소한 인과응보처럼 전통적인 개념 안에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음을 욥이 조금씩 알아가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아는 경험 세계에 가두어 두지 아니하고 이런 이런 분이다 라고 제한하지 말아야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다 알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인 것처럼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성장한다 하는 것은 자꾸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많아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시야가 넓어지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역사하시고 살아계심을 참 흐뭇한 미소를 짓고 바라보는 것이 믿음으로 성장하며 살아가는 법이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통로가 참 많다 하는 것입니다. 7절 8절에 보시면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 하나님의 세계를 자기 관념, 전통, 경험에 가두어 둔 친구들에게 그렇죠. 새들도 짐승들도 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물어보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일말의 실마리를 숨겨두었기 때문이죠. 우리 눈으로 보면 약육강식으로 이렇게 힘센 짐승이 약한 짐승을 잡아먹는 그런 것이 전부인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그 속에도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이치가 숨어져 있지 않습니까? 욥은 고난을 통해서도 이렇게 자기 시야가 넓어질 때 하나님을 알아가는 여러 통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차라리 짐승이나 또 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일면에 우리가 귀를 쫑긋하고 마음을 열어놓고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되지 않도록 잘 마음을 열 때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세상을 운행하시고 사람이 다 알 수 없는 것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일들을 짐작해 보라 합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 인생이 25절처럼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신다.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작용하실 수 있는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욥이 하는 대답을 보고 하나님을 내 경험이나 전통 속에 가두지 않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여러 통로가 있음을 마음을 열고 눈을 뜨고 영적인 귀를 열고 바라보며 성장하는 믿음, 성숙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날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지식의 한계 속에 하나님을 가두지 않게 하시고 내가 아는 정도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믿음 생활을 끝내지 않고 눈을 뜨고 귀를 열어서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이 여러 통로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고 말씀하여 줄 때 우리가 조금씩 더 하나님 가까이 다가서게 하시고 하나님 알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시야가 넓어지고 인생의 폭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안에 거하라.
오늘 하루가 바로 그런 복 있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